결혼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을 선택하려면 가능한 모든 상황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 즉, 흥적으로 날짜를 정하지 말고 대신 상황을 잘 분석해보자. 모든 계획은 이 결정에 따라 정해지므로 현실적으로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만약 급히 결혼해야 할 특별 이유가 없다면 최소 6개월은 남기고 날짜를 선택하는 게 좋다. 그렇게 하면 모든 것을 준비할 충분한 시간이 된다. 사소해 보인다고 하더라도 모든 작은 세부사항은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결혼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을 선택하는 방법. 개인적인 부분에서 날씨에 이르기까지 결혼식을 올리기에 가장 좋은 계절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요소들이 있다. 1. 약혼한 커플을 위한 특별한 날짜. 커플들은 처음 만났던 날짜, 첫 키스를 했던 날짜, 데이트 기념일 등의 특별한 날짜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부부가 그날 이후로 공유한 사랑을 되새길 수 있는 낭만적인 선택이다. 그러나 고려해야 할 나머지 요소들에 비춰볼 때 이 날짜가 항상 최선인 건 아니다. 따라서 이 날짜를 시작점으로 선택해 볼 수 있다. 2. 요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주말에 결혼식을 열어 더 많은 사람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한다. 금요일, 토요일 및 일요일은 전 세계에서 대부분 결혼식이 열리는 날이다. 그러나 일부 나라에서는 토요일에 결혼하는 게 불운을 뜻한다고 생각한다. 또 다른 나라들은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결혼식을 올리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손님들이 일요일에 쉴 수 있기 때문이다. 금요일 또는 토요일에 결혼식을 즐기면 일요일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다. 그러니 달력을 확인해보고 긴 주말을 표시한 다음 해당 날짜를 활용해보자. 3. 계절 선택. 결혼을 몇 월에 올릴 것인지 알고 있다는 건 여러 가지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 의상, 액세서리, 꽃, 신혼여행 및 더 많은 부분이 날씨에 달려있다. 또한 예산은 계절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대부분 사람은 봄과 여름에 결혼식을 올린다. 그러나 우리는 꿈꿔왔던 결혼식을 하기 위해 어떤 계절도 선택할 수 있다. 커플의 계절 선택은 단순한 선호도, 날짜 및 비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항상 고려해야 할 점은 선택한 날짜에 비가 올 확률이다. 우리가 꼭 피해야 할 매우 불안정한 달과 지리적 영역이 있다. 4. 결혼식 장소. 위에서 언급했듯이 장소를 포함하여 모든 요소가 서로 관련이 된다. 해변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경우라면 반드시 여름을 선택해야 한다. 그러나 눈 덮인 산으로 둘러싸인 장소에서 식을 올리고 싶다면 반드시 겨울을 선택해야 한다. 주변 환경은 종종 날짜 선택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5.
개인적인 신념. 일부 신부는 미신을 더 많이 믿어서 신랑과 결혼할 날을 선택할 때 자신의 신념을 따르기로 한다. 따라서 많은 사람이 13일이 금요일에 결혼하는 걸 피하는데 이는 불운한 날로 여겨지기 때문이다. 한편 6월과 1월은 종종 행운을 상징한다. 요즘은 불운하지 않은 날이라는 느낌을 받아서 금요일이나 일요일을 선택하는 신부들도 있다. 6. 여성의 생리 주기. 모든 신부는 결혼식과 신혼여행을 마음껏 즐기고 싶어한다. 따라서 생리 기간을 꼭 고려해야 한다. 생리 동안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하지만 결혼 날에는 신부가 생리에 관해 걱정하지 않는 게 최선이다. 이 세부 사항은 잘 고려되지 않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매우 중요하다. 결론. 결혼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은 커플이 함께 선택하고 축하해주러 온 손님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기이다. 결혼식을 준비할 시간이 충분하다면 계절에 상관없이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할 수 있는 날로 선택하면 된다. 어떤 날짜를 고르더라도 훌륭한 아이디어, 장식, 드레스 및 장소를 결합할 수 있다.